미디어유스 채진우 기자. 디자인 산업은 끊임없이 진화하고 있다. 특히 전기청소기 분야에서도 창의적이고 혁신적인 디자인이 두드러지고 있다. 이천이십삼 년 다양한 전기청소기 제품에서 나타난 디자인 아이피 트렌드가 주목을 받았다. 전기청소기의 디자인에서 가장 혁신적인 변화는 스마트 기술의 통합이다. 이전에는 단순한 가정용 가전제품으로 여겨졌던 전기청소기는 이제 센서 및 아이오티 기술의 도입을 통해 더욱 높은 수준의 편의성과 효율성을 제공한다. 사용자가 더욱 스마트하고 편리한 환경에서 생활할 수 있게 노력하며 전기청소기를 더욱 효율적으로 가정생활을 지원한다. 이번 트렌드에서 가장 주목받은 측면은 센서 기술의 적용이다. 전기청소기는 이제 주변 환경을 인식하고 적응할 수 있다. 센서를 통해 바닥의 더러움 정도를 실시간으로 감지하여 자동으로 청소 강도를 조절하고 특정 구역에서 높은 먼지 농도를 감지하면 해당 구역에 집중적으로 청소를 진행한다. 뿐만 아니라 아이오티, Internet of Things 기술을 활용하여 사용자와 전기청소기 간의 원격 통신이 강화됐다. 사용자는 스마트폰 애플리케이션을 통해 언제 어디서나 전기청소기를 모니터링하고 조절할 수 있다. 출근 중에 예약 청소 기능을 활용하여 집에 돌아와서는 깨끗한 공간을 만날 수 있게 됐고, 심지어 외출 중에도 실시간으로 청소 진행 상황을 확인할 수 있다. 전기청소기 디자인의 주요 트렌드 중 하나는 환경 친화적인 소재의 활용과 에너지 효율적인 기술의 도입이다. 소비자들의 환경의식이 높아지면서 기업들은 제품의 제조 단계부터 지속 가능성을 고려하는 방향으로 전환됐다. 전기청소기의 주요 부품 및 소재에서는 재활용이 가능한 자원을 사용함으로써 환경에 대한 부담을 최소화하며 플라스틱 대신에 바이오 소재를 사용하거나 재생된 금속을 활용하는 등의 노력이 두드러졌다. 효율적인 에너지 사용 기술의 적용도 큰 관심사이다. 충전 및 사용 중에 전기에너지 소비를 최소화하는 기술을 도입하여 전기청소기가 더 오래 사용되면서도 환경에 미치는 영향을 최소한으로 줄였다. 효율적인 배터리 관리 시스템과 충전 기술의 개선을 통해 에너지 소비의 효율성이 대폭 향상됐다. 친환경 소재 및 디자인 트렌드는 소비자들에게 더 지속 가능한 선택을 제공하고 기업들에게는 환경적 책임을 다하도록 유도한다. 소비자들은 제품을 구매함으로써 개인적인 선택이 환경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인식을 가질 수 있다.
기업들은 지속 가능성에 대한 책임을 다하며 혁신적인 친환경 제품을 개발하는 데 주력하고 있다. 전기청소기의 디자인은 단순한 가전제품을 넘어 다양한 색상과 질감을 통해 소비자들에게 더욱 다채로운 시각적 경험을 선사하고 단조롭고 일상적인 가전제품의 디자인에서 벗어나 생활 속에서 눈에 띄는 디자인 요소를 강조한다. 가장 두드러진 변화 중 하나는 색상의 다양성이다. 이전까지의 전기청소기는 주로 중성적인 톤의 색상을 사용하는 경향이 있었지만 주거 공간에 활기를 불어넣고 사용자의 취향에 맞게 선택할 수 있는 다양한 컬러 팔레트가 제시됐다. 소비자들에게 특별한 만족을 제공하는 데 중점을 둔 디자인은 고급스러운 소재와 세련된 디테일을 강조한다. 전기청소기의 외관에는 메탈 트리밍, 강화 유리 패널 혹은 목재 마감 등의 고급 소재가 사용되어 제품의 품격을 높인다. 이는 소비자들에게 브랜드의 업그레이드된 이미지를 전달하면서 시각적으로도 뛰어난 만족을 제공한다. 풍부한 색상과 질감의 트렌드는 전기청소기를 단순한 가전제품에서 생활 속 예술 작품으로 업그레이드함으로 인해 소비자들이 이제 전기청소기를 구매할 때 공간 디자인의 중요한 부분 또한 고려하며 개성 있는 제품을 찾게 됐다. 이러한 다양한 디자인 선택지는 소비자들에게 시각적으로 더 많은 만족감을 제공한다. 뿐만 아니라 가정의 인테리어 스타일에 독특하고 매력적인 요소를 더해준다. 디자인 아이피 트렌드 중에서 가장 주목할 점은 다양한 브랜드 간의 협업과 제휴이며, 전기청소기 브랜드가 유명 디자이너, 아티스트 혹은 다른 분야의 브랜드와 협력하여 독특하고 특별한 디자인을 선보인다. 전기청소기의 디자인은 스마트 기술, 친환경 소재, 다양한 색상과 질감 그리고 다양한 협업을 통해 더욱 다채롭고 혁신적인 방향으로 나아간다. 소비자들은 이러한 디자인 아이피 트렌드를 통해 제품 선택에 있어 더 많은 옵션과 창의적인 선택지를 경험할 수 있다.